자, 오늘은 인천공항을 가보도록 하겠어요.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 보이시죠? 자, 왼쪽에 차선이 있는데 차선 타는 거 아닙니다. 어차피 저거 다시 합류하게 돼 있어요. 저 앞에 차 막 가죠? 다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는 줄 하나 직진을 하면 됩니다. 이 차선 꼭 지켜서 가는 거예요. 보이시죠? 그죠? 들어오라고 하잖아. 들어오라고. 쭉 직진하시면 돼요. 쭉 직진하시다 보면은 안내 표지가 보일 거예요. 자, 파란색 선이 나온다고. 파란색 라인이 주차 대행 라인입니다. 근데 갑자기 길이 옆에 왼쪽으로 좀 많이 생겨요. 자, 파란색 라인 보이시죠? 파란색 라인만 타고 가는 거야. 파란색 라인을 타고 가면은 왼쪽에 있는 파란색 라인이 합쳐집니다. 합쳐졌죠? 자, 여기서 또 생겨요. 왼, 오른쪽으로. 자, 그래도 우리는 줄 하나 왼쪽 타고 직진. 왜냐면은 앞에 가면은 파란색도 합쳐집니다. 합쳐졌죠? 예, 쭉 직진해주세요. 요 길 따라 쭉 직진해서 내려가다 보면 다 내려왔을 때 오른쪽으로. 그쵸. 오른쪽 가서 여기서 카메라 한번 찍어주고 왼쪽 꺾어서 사람이 막 불러요. 오세요. 자, 다 왔습니다. 자, 제이 여객터미널을 보이시죠? 눌러 들어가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.